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모든 투자자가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판에 뛰어듭니다. 과연 주식으로 어떻게 돈을 버는 것일까요? 어떤 투자 방법이건 모두 원칙은 동일합니다. 돈을 버는 기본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겁니다. 따라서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주식을 싸게 사야 합니다. 싸게 산다는 건 그 주식 본래의 적정 가격보다 싸게 사야겠죠. 이 적정 가격을 그 주식의 가치라고 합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 주식이 본래 갖고 있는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이 가치를 이해하게 되면 주식을 통해서 나의 자산이 불어날 수 있고, 그걸 모르고 막무가내로 투자에 뛰어든다면 이유도 모른 채 계속해서 손해를 보는 겁니다. 기업의 가치는 그 기업이 버는 이익과 이미 벌어놓은 자산으로 구성됩니다. 따라서 기업의 가치를 알기 위해서는 사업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와 얼마를 벌어놓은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 사업이 이익을 낳는 구조를 분석하고 재무제표를 해독하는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을 통해 기업의 가치를 알게 되면 이 가치를 가격과 비교하여 저평가되어 있는지 지금 살만한 가격 수준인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가치와 가격을 비교해서 일단 싸게 산 것까지 했다면 그 다음은 주가가 상승하여 비싸게 팔아야 실제로 이익을 손에 넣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주가는 왜 상승하는 걸까요? 주가가 오르는 이유는 실제 가치보다 싼 주식이 시장의 평가를 받고 본래의 가치에 근접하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본래의 적정 가치보다 낮은 상태, 즉 저평가된 주식이 특정한 계기나 시간 경과와 함께 투자자들에게 재평가를 받으면서 주가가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결과로 저평가된 주식을 사놓은 투자자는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저평가된 주식을 싼 가격에 사서 적정 가치로 재평가를 받아 주가가 오를 때 판다. 주식으로 돈 벌기 참 쉽죠. 그러나 이런 원리를 알면서도 주식 투자에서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보통 논리가 아니라 감정으로 판단하여 행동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저평가된 주식을 사고도 조금만 올라도 이익을 보고 팔고, 조금만 내려도 더 내릴까봐 혹은 나의 가치 판단이 잘못됐을까봐 겁나서 팔고, 이렇게 감정에 휘둘려 뇌동매매를 하다 보면 손실만 점점 쌓여가고 주식은 역시 무서운 것이야, 주식은 위험해 이러곤 하는 거죠. 정말로 위험한 것은 주식이 아니라 감정에 이끌려 행동하는 투자자 자신인데 말입니다.
주식의 본질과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고 경험이 쌓일수록 감정이 아니라 논리에 의해 행동하고 이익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식의 가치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